중앙선 철도 구간이 복선전철화 사업으로 내년부터 단계적으로 폐쇄되는데요. 원주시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폐쇄되는 철로에 관광열차를 비롯한 다양한 레저와 체험시설을 조성해 대표 관광 상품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조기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앙선 복선전철화 사업이 추진되면서 기존 중앙선 이백사십오 킬로미터 구간이 단계적으로 폐선됩니다. 이에 따라 원주에서 제천 사이 오십칠 킬로미터 구간은 당장 내년부터 철도 운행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원주시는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중앙선 폐철로 구간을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자원으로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원주역에서 치악역까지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 관광열차를 운영하고 또아리굴을 포디 체험터널로 조성하는 게 핵심입니다. 도심 구간에 공원과 기반 시설을 만들고 민자를 유치해 레일버스와 터널 카페, 하늘 전망대 등 관광시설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사업 구간은 모두 다섯 개의 테마로 나눠 개발되는데 특히 금대유원지를 대폭 정비해 원주천댐 관광단지와 치악산 둘레길, 소금산 출렁다리를 연결하는 관광 거점으로 조성할 방침입니다.
철도시설공단에서 중앙선 폐철 구간을 복합 관광지로 조성한다는 기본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절차상 문제는 없습니다. 수익성이 있다고 판단되기에 민간자본 유치에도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주시가 수도권 시대를 대비해 추진하고 있는 관광 인프라 확충 사업을 통해 영서 내륙권 대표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 One 조기현입니다.
원주세무